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빠른 토스, 오이토스 제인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칠일에 나왔던 시험의 Part five and six 가장 중요한 파트 문제풀이 해보실 건데요. 일단 난이도 그리고 신유형으로 바뀌기 전과 후 이 컨텐츠 차이를 좀 보실 건데, 일단 난이도는 파트 오, 육 둘 다 중하 정도의 쉬운 문제들이 나왔었고요. 컨텐츠 내용, 어, 컨텐츠 내용 역시 신유형 나오기 전에 주구장창 나왔던 문제들이 나왔어요. 해서 아, 요즘에도 계속해서 기존에 공부했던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겠구나를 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새로운 유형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어떤 문제가 나와도 내가 잘 풀 수 있게 내가 가지고 있는 template, 콤보들을 잘 적용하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문제 난이도가 중하라고 해서 다 잘 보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네. 아이디어는 생각이 얼핏 나는데 말이 조리 있게 안 나가는 딱 그런 타입이었어요. 둘 다. 파트 오 문제 예약 초과였습니다. 아, 예약 초과였구나. 익숙하시죠? 음. 그렇지만 이제 상황이 구체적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춰서 해결책을 주셔야 연계성이라는 게 높겠죠. 예약 관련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장 큰 대회의실이 두 명의 중요 고객에게 중복 예약되었습니다. 다른 회의실들은, 회의실들은 있긴 한데 크기가 작아서 두 고객분 모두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밖에 없는 꼴인 거죠. 고객을 잃지 않도록 이 문제를 해결할 방안을 주세요. 오케이. 일단 여러분 그 고객에게 어, 어떤 불편을 겪게 했다라면 그 상황 자체를 해결을 먼저 해주셔야 빠르게 고득점으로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중복 예약이 됐다고 어머 정말 죄송해요 고객님 이것만 계속하면 듣는 사람 더 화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두 분 다 그 문제 없이 일정을 진행하실 수 있게 다른 공간에 우리가 직접 빌려서 그 고객한테 드릴 거야. 그럼 어쨌든 행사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다른 공간에 어, 근처 다른 회의실을 예약하자. I think we should reserve another conference room nearby. 근처에. 근처여야겠죠. 그래야 고객이 불편 겪지 않을 테니까. 보상 콤보 시작. Let's offer compensation. Compensation. 보상. 자, 구체한 문장 같이 합쳐서 입으로 읽어야 내 것이 됩니다. 자, 입으로 시작. First, I think we should reserve another conference room nearby, which is big enough for the event. Then, at least we can offer rooms for both customers. 근처에 그 이벤트를 진행할 만큼 충분히 큰 다른 회의실을 빨리 예약을 합시다. 최소한 두 분께 모두 그 공간을 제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내가 원래 예약한 거 못 쓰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쵸? 그래서 보상을 제공하시는데 두 분한테 다 제공하실 필요는 없죠.
Second, let's offer compensation to the customer who uses the alternative room. 우리가 새로 예약한 그 근처에 있는 다른 회의실 쓰시는 그 고객님한테 보상을 제공할 거예요. 이런 부분이 이제 만점을 만드는 연계성 부분이겠죠. For instance, we can offer fifty percent discount coupon for the next reservation. Then the customer won't get disappointed that much. Okay. 그래서 다른 공간 쓰기로 한 그 고객님한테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주는데 또 그 할인 쿠폰을 우리한테 와서 예약을 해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비즈니스를 잃지 않겠죠. 그래서 그냥 문장들은 크게 뭐 어려워 보이지 않고 무난해 보이지만 내용의 연계성을 챙겨주시는 게 만점, 고득점으로 가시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Part 식스는요. 예전보다 요리 배우기가 더 쉽다고 생각하세요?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 하, 하신 분들께서는 아, 그냥 뭐 배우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구나. 일단 교육 환경은 당연히 좋아졌습니다. 그쵸? 예전에 현강만 있을 때는 얼마나 불편했어요. 맨날 그 교실에 가야 되고 했는데 요즘은 또 인강이 많기 때문에 인강을 들으면서 시간과 돈을 아끼실 수 있죠. 예전이라고 했기 때문에 몇 년 전 이런 제한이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얘기 해주실 수 있겠고, 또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컨텐츠, 요즘 유튜브가 정말 난리 난리 난리죠. 네. 예전부터 난리긴 했는데 <laughs> 무료 학습 자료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나눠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무료 자료를 활용해서 요리를 배울 수 있다. 비디오 보고 따라하면 되니까 굉장히 쉽다. 그리고 인강이 다양해서 시간도 돈도 아끼면서 배울 수 있다. 자, 소셜미디어 콤보 시작. Social media websites offer tons of free videos. 인강이 되게 많다. There are many online lectures. There are many online lectures available these days. 오케이. 구체한 문장 합해볼까요? 시작. First, social media websites offer tons of free videos on how to cook. Thus, all we need to do is choosing content and follow their instructions. 그렇군요. 소셜미디어 웹사이트는 아주 아주 많은 무료 영상을 제공합니다. 요리에 관련해서 어떻게 요리하는지. 그래서 우리는 고르고 그들이 하라는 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 훨씬 더 쉬운 방법이 맞죠? 자, 그리고 인강 콤보 시작. Second, there are many online lectures available these days. To be specific, taking online lectures is far more convenient than learning in the classroom. That's because it gives us flexibility in terms of time and space. 그렇군요. 인강 굉장히 요즘 많습니다. 인강을 듣는 것은 훨씬 더 편리합니다. 뭐보다? 교실에서 배우는 것보다 이렇게 긴 주어 잡아주시면 훨씬 더 구문이 다양해지겠죠. I can, they can, it can 이런 것만 반복하시는 것보다. 왜냐하면요, 훨씬 더 시공간 제약을 덜 받기 때문입니다. 네, 이 문장을 통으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름이 벌써 끝나가고 있네요. 하반기는 다가오고 있고요. 토스 아직 안 끝내셨다고요? 어우, 빨리 서두르세요. 여러분 목표 달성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